여러분 반갑습니다. 나이스 코딩의 준이아빠입니다. 오늘은 파이썬을 공부할 때 필요한 파이썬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설치 후에 통합 개발 환경 프로그램으로 유명한 PyCharm과 Visual Studio Code 프로그램도 같이 설치해 보겠습니다. 먼저 파이썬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다운로드 메뉴로 들어가시고요. 가장 최신 버전을 다운받습니다. 만약에 다른 버전을 받고 싶으시면 아래에 다른 버전을 선택을 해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좀 전에 최신 버전 3.9를 받았는데 3.8 버전을 받고 싶으시면 아래쪽으로 가서 3.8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여기에 윈도우 installer 32비트, 64비트가 있습니다. 64비트 환경이면 64비트 installer를 다운을 받습니다. 다운받은 파일을 클릭해서 실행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맨 밑에 파이썬 3.9 이 경로를 path에 추가를 해줍니다. 이걸 추가를 안 해주면은 command 창에서 파이썬 명령을 했을 때 인식을 하지 못합니다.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Customize Installation으로 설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위에 체크되어 있는 부분들은 기본값으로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고요. Next. 그리고 installation 하는 그 경로를 저는 접근하기 편하게 C 밑에 파이썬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설치를 할 겁니다. 이 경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경로로 변경을 해주셔도 되는데 저처럼 접근하기 편하게 만들으시면 좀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Install. 네, 설치가 끝났으면은 파이썬 명령이 잘 실행이 되는지 command 창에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cmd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여러분들이 command 창을 자주 이용하시면은 여기 아이콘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작업 표시줄에 고정이 있습니다. 이거 checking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이 화면을 쉽게 열 수가 있습니다.
네, 방금 전에 설치했던 파이썬 3.9 버전이 정상적으로 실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편집 프로그램 PyCharm을 설치하겠습니다. 구글에서 PyCharm이라고 검색을 하면 첫 번째 링크가 열립니다. 젯브레인사의 그 사이트인데요. 들어가서 다운을 받습니다. 두 가지 버전이 나옵니다. 프로페셔널 버전과 커뮤니티 버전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은 커뮤니티 버전을 무료로 다운받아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다운로드가 되었으면 클릭해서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확장자 py 파일을 이 PyCharm과 연결을 하겠습니다. Next, Install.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PyCharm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New Project를 클릭을 하시고요. 시스템 인터프리터를 사용을 할 거고요. Create. 네, 기본 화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폴더랑 파일들을 볼 수가 있고, 오른쪽에 실제 코드를 작성하는 그 화면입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New라고 나오고 거기에서 파이썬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이름은 Welcome이라고 해보겠습니다. Nice coding이라는 텍스트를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Print Nice coding 저장을 하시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게 되면은 Run Welcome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누르시면은 위 코드가 실행이 돼서 아래쪽에 결과가 출력이 됩니다. 앞으로 파이썬 공부를 할 때 이 tool을 이용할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PC에 설치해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PyCharm은 종료를 하고요. 이번에는 Visual Studio Code VSC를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구글에 Visual Studio Code라고 입력을 하면은 이 사이트가 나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고요. 파일이 다 다운받아졌으면은 클릭해서 설치를 진행합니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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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을 눌러줍니다. 설치. 실행 체크한 다음에 종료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welcome 화면이 나타나고요. 닫으시고 왼쪽에 보면 여기 extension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걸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많이 사용하는 extension이 나와 있는데 이 중에 첫 번째 나와 있는 파이썬을 선택을 하고요. Install을 눌러줍니다. 네, install이 끝났고요. 문자열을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C 밑에 폴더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C 밑에 코딩이라는 폴더를 만들었고요. Open folder를 누른 다음에 조금 전에 만들었던 폴더를 열겠습니다. 여기에는 아무 파일이 없기 때문에 New file을 클릭을 해주고요. 여기에 welcome 파일하고 작성을 하겠습니다. Print nice coding 이라고 코드 작성을 했고요. 네, 코드 작성을 한 다음에 오른쪽 위에 실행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nice coding이라는 문자열이 화면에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설치했던 PyCharm과 지금 현재 설치한 Visual Studio Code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 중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선택을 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파이썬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고 통합 개발 환경인 PyCharm과 Visual Studio Code를 설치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